자, 여러분 오늘은 그래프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프. 교과서를 펴-, 펴고 하면 좋을 텐데 그냥 봐도 돼. 그냥 문제를 바로 가지고 풀자 우리. 합이 문제 일 번 합이 칠인 두 자연수 x, y 사이는 다음 관계는 다음 표 같다. 합이 칠인 자연수니까 x가 일이면 y가 육, x가 이면 y가 오. 당연히 된 거지 이렇게. 금방 알겠지? 표를 이용하여 순서상 x, y를 모두 구하시오. 그래서 그지? 순서상 x, y를 모두 구하라는 거 위에다가 답을 쓸게 그냥. 일 육 이거 다 쓰라는 소리야. 가로치고 순서쌍을 쓰라는 소리야. 이 오, 삼 사, 사 삼, 오 이, 육 일 이렇게 쓰는 소리야. 다 구했어. 순서상 x, y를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어 그래프를 그리시오. 그래서 점으로 찍는 거야. 오해하면 안 돼. 빨간 걸로 할게. 일 육 x가 일이고 y가 육이니까 여기야 여기. 첫 번째 점. 이 오 x가 이고 y가 오잖아. 그러면 여기야. x가 삼이고 y가 사니까 여기가 되고. 빨리빨리 찍어버릴게. 금방 알지 이거는. 다음 x가 육이고 y가 일이니까 다 찍은 거야. 그래프. 문제 일 번은 이걸로 끝나. 다음 문제 이 번. 자, 이제 문제 이 번이야. 태호가 집을 출발하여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상황에 대한 설명이다. 집을 출발하여 일정한 속력으로 수영장까지 가고 수영장에 도착한 후 일정 시간 동안 수영을 한다. 수영이 끝난 후 곧바로 일정한 속력으로 집에 돌아온다. 일 번 보자. 태호가 집을 출발하여 엑스분 동안 이동한 거리를 와이 킬로미터. 얘가 거리, 얘가 그래프에서 시간. 그치? 시간과 거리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자 이런 말이야. X와 Y 사이의 관계. 이게 뭐야? 시간과 거리 사이의 관계야. 그치? 일 번이다. 그래프를 완성하시오. 단 수영장에서 이동한 거리는 생각하지 않는다. 수영장에 머문 시간은 그냥 한자리에 머물러 있는 걸로 생각해라. 여기 보니까 일 번은 그려놨어. 그지? 수영장까지 일정한 속력으로 간 거야. 그 다음에 수영장에서 일정한 시간 동안 머물렀으니까 이동거리가 없어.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야 돼. 일정한 속력으로 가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지. 그쵸? 근데 이 번이 문제네. 이 번 뭐야? 나의 등교 과정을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그래서 선생님이 나의 예를 들어서 한번 그려봤어. 집을 출발하여 일정한 속력으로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간다. 이백 미터를 오 분 동안 걸어간다 했어. 맞는지 모르지만 여기서 그래프 그려볼게. 이백 미터를 오 분 동안 가는 거야. 이렇게 일정한 속력으로. 그죠? 일정한 속력으로 가야지. 버스가 도착할 때까지 오 분간은 기다려야 되니까 십 분이 될 때까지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있지. 그리고 버스를 타고 집으로부터 이천 미터 거리의 학교까지 가는데 오 분 걸린다. 이천 미터, 집으로부터 이천 미터니까 그래서 여기를 이천 미터에다 딱 찍고 자를 대고 그래야 돼. 원래. 자를 대고 그렸다 쳐. 똑바로 그래야지.
그리고 버스에서 내려서 학교까지 이백 미터를 걸어가는데 또 오 분 걸린다. 그래서 학교까지 오 분 걸려서 걸어가고, 그리고 학교에 머무는 거지 이제. 이렇게 하면 된다. 됐죠? 한번 예를 들어봤어. 니네들도 한번 해보면 되지. 오케이. 문제 삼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서로 다른 모양의 그릇에 매초 일정한 양의 물을 X초 동안 채울 때 그릇에 담긴 물의 높이를 y 센티미터로 하자. 시간에 따른 각 그릇의 물의 높이 변화를 나타내는 그래프를 찾아 연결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설명은 말로 할 테니까 봐. 일 번은 봐봐. 일정하게 높아지겠지. 이렇게. 그지? 물이. 그러니까 일정하게 되니까 디귿이야. 이렇게. 물의 높이가 일정하게 돼. 물의 높이가. 그 다음에 이 번 그릇 모양을 봐봐. 이 번 그릇은 밑에가 이렇게 부피가 적잖아. 밑에가. 그지? 그러니까 빠른 시간에 높이가 올라가다가 빠른 시간에 높이 올라가다가 위로 넓어지니까 천천히 높이가 올라가. 그지? 천천히. 그래서 얘하고 얘야지, 얘하고. 이렇게 항아리 모양은 처음에는 어떻게 점점 점점 느려지겠지. 점점 점점 넓어지니까 느려지다가 올라가는 속도가 그 다음부터 또 빨라져. 이렇게 급하게. 그지? 느려지다가 빨라지는 거 리을이지. 이렇게. 그 빨리 빨리 움직이다가 느려지다가 또 빨라지잖아. 다음에 기역이 사 번인데 왜 그래? 왜 그래? 여기는 일정한 속력으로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올라가지? 근데 요 윗부분을 채울 때는 빨리빨리 높아지잖아, 높이가. 높이가 빨리빨리 높아지니까 이렇게 된다, 이런 말이야. 오케이. 이거를 말로 만들어서 쓰면 돼. 일 번은 이렇게 하면 돼. 일 번 일정한 속력으로 물의 높이가 높아진다. 이 번은 뭐라고 해야 돼? 음. 그릇의 단면적이 점점 커짐으로, 그지? 물의 높이는 점점 천천히 높아진다. 삼 번은 그릇의 단면의 넓이가 점점 커지다가 작아짐으로 물의 높이는 천천히 높아지다가 빠르게 높아진다. 사 번은 일정한 속력으로 물의 높이가 높아지다가 단면의 넓이가 작아지면 물의 높이가 빠르게 높아진다. 이렇게 쓰면 돼. 자막으로 넣어줄게. 넣어줬지? 그 다음 문제 사 번. 어느 승마 체험장에서 손님이 X분 동안 말을 탈 때 말의 속력을 분속 Y미터. 분속이라는 건 일 분 동안에 움직이는 거리야. 오른쪽 그림은 X와 Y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그래프에서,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을 네모 안에 써놓으시오. 말의 속력은 처음 오 분 동안은 천천히 증가하다가, 그치? 오 분 동안은 천천히 증가하다가 다음 몇 분이냐면 다시 오 분에서 십 분이니까 다음 오 분 동안은 빠르게 증가하지. 급하게 증가하잖아. 여기를 말하는 거야. 말의 속력은 이십 분부터 이십오 분까지는 빠르게 감소하다가 여기를 말하는 거지. 그래프에서 이십오 분부터 다시 삼십 분까지는 천천히 감소한다. 그렇지? 이런 거 뭐 쉽지. 이외에 그래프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을 말하시오 그랬어. 그치? 많, 많이 있어. 뭐, 뭘 써볼까? 이 사람이, 이분이 손님? 손님이 전체 삼십 분 탔잖아. 그지? 그 다음 또 뭘 쓸까? 그렇지. 분속. 요 그림을 이렇게 봐봐. 여기, 여기를 말하는 거야. 여기. 일정하게 달렸지. 그지? 분속 사백 미터의 속력으로 몇 분 동안 달렸어? 이렇게 다시 그림 하기 좁아서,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지? 십 분부터 이십 분까지. 십 분간 달렸다. 또 뭐 할 수 있어? 하나만 더 써볼까? 그치. 말의 최고 속력은 분속 사백 미터이다. 이 정도 써주면 되겠지, 그지? 음, 말의 최고 속력은 분속 사백 미터다. 뭐, 이 정도 써주면 돼. 훌륭하지. 자, 여기까지야. 다음 시간에 또 보자.